아니 노래를 좀 하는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뭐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아우라가 있잖아요. 네, 백일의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라라라라 라라.
영원한 네, 그게 이제 무의식 중에 멜로디를 가는 거예요.
바로 아시죠? 일 난다.
아니지. 아니지. 돌아, 돌아, 돌아.
발로 깔아버렸어요. 야, 풀맹에 너무 싫어가지고.
네.
일단은 저희가 참 우리 처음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큰일 났습니다.
네. 네.
큰일 났습니다. 바로 찍은 너무 바로 본격적으로 찍어가지고 바로 찍은 너무 바로 본격적으로 찍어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스님 너무 무식하고 용감하다고.
없는 거 셈치지 말아요. 네.
아니 노래를 좀 하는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뭐
제가 보기엔 아마 목사님이 제일 잘하실 겁니다. 제 추측에는.
아니 제가 볼 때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잘해 볼 것 같긴 해.
네.
그래서 우리 컨셉을 잘하려고 하지 말고요.
네.
어떻게 하면 저렇게 못할 수 있을까?
네.
희망을 주는 걸로.
어.
또 다른 희망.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아니세요, 여기, 여기.
예.
아니, 인사를 이렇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남 중창단을 어, 지휘, 지도하고 있는 홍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만남 중창단의 반주자 최광희라고 합니다.
신부님의 섭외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주셔서 반주할 거지? 네? 할 거지? 네.
근데 정말 너무 짧고 굵게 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정말 영문도 모르고 <laughs> 아, 도착해서 소리를 듣고 뭘 해야 되는데 인원이 네 명이니까 일 인 일 파트 도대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지. 제가 그동안 지도했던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그룹의 사람들 중에 최악의 경우를 떠올려 봤죠. 지금까지 보여주신 모습에 비추어 봐서는 아무래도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아우라가 있잖아요. 네, 백일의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사실은 걱정이 좀 돼요.
어, 저희는 이제 뭘 하여튼 이게 뭘 하여튼 이게 제 스스로도 몰라, 제 스스로도 몰라. 저희도 진짜 처음 모여가지고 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제가 여기 왜 와 있는지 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일단은 제일 먼저 저희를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소리를 들어볼까요? 제가 반음씩 올려볼게요.
소리 내는 법도 모르겠네.
목사님도 그래도 아드님 음악하니까 기본.
선생님, 수준이 너무 높아요. 못 따라갈 것 같으면 어떡해요.
훌륭하십니다.
와우. 와우. 다음 분 나오시죠.
다음 스님, 스님. 아 연남자 손으로 돼. 아 연남자 손으로 돼.
네.
제가 이제 알러지 때문에 코가 막혔습니다.
네. 시작 전에 립밤 까시고 시작하시는.
맞아 맞아. 아마 그걸 기억하셔서.
네, 내려가고 계신 거죠 지금? 네, 점점 올라가시는 거예요.
어, 되는데?
아,
네, 네.
네, 올라가긴 하나?
바리톤인데.
피아노 앞에서 발성을 딱 그걸 하고 바로 알았죠. 일 났다.
네. 네. 되게 트로트 잘 부르시나 봐요. 즐겨 부르시나 봐요.
연부는 원래 다 틀어드려요.
그렇군요.
나무 영사.
어, 다음 분도 스님 아니신가요?
없습니다. 네. 저 참고로 저는 고음은 안 됩니다. 고음은.
네.
뭘지라도. 아,
목청은 다들 너무 좋으신데요.
신부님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선별적 음치신 것 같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네. 그 수치가 측정할 때마다 달라질 수 있는. 그래서 약간 우리 신부님이 어찌 보면은 사실은 블랙홀이에요.
감미로운 발라드를 부르신다 생각하고 셋은 네, 우리 스님은 고음이에요. 그죠?
어 진짜요? 어 처음 알았는데?
네, 네.
성령으로 하나 되어. 다음 슈퍼 에이스 우리 교무님께서
아니, 아니 아닙니다. 저거 아니 다 아닙니다. 그 제가 이게 아예
하시죠.
다들 이유가 있어, 오늘 무슨 뭔가.
노래를 불러본 지가 하도 오래돼서.
다들 이유가 있어.
아니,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일단 음역은 제가 어느 정도 확인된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여기 악보가 어, 초보라서 노래 부르시는 분들한테는 노래하는 파트만 있으셔도 되거든요.
아유, 아유, 키에 맞추셔서.
나중에 악보가 장수가 많으면 바꿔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키, 키에 맞추시면 돼요. 스님 것도.
아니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
어, 저도 저도 놓아놨어요.
돋보기로
저도 다초점 렌즈라서. 오, 너무 보여. 밑에 예, 밑에까지 올려 좀.
이거 이거?
아, 아.
예.
이요?
너무 너무 높지 않아요?
예, 예.
노안이어서?
<laughs> 저희 다 노안이에요.
악보를 보시면 아까 그 이름을 살짝 보실 수 있으셨죠?
똑같네요.
같은 의미예요, 그렇죠? 예. 혼자서 이제 한번 소리를 내보실게요. 바랄 수는 부터 시작!
바랄 수는
둘, 셋, 없지만 영원을. 네, 그게 이제 무의식 중에 멜로디를 가는 겁니다. 예, 예, 예.
못 참겠어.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마디를 진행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아유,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네. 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뒤에서 저는 정말 계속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상황이. <laughs> 이분들이 노래를 한다고? 라는 생각이 일 번이었는데 두 번째 더 뜨악했던 거는 지휘자님이 그 끌고 가시는 거예요.
바리톤 파트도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바랄 수는 없지만 없지만 이렇게 따라오는 파트가 있어요.
아, 이게 이제 앞에 시작 없지만은 이제 어떻게 시작하라고 하셨죠?
네, 예, 예, 예. 네.
이게 음이?
바랄. 자, 질문이 지금.
왜냐하면
질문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아, 그래?
예.
나 너무 쉬운 질문. 따라해
저는 그냥 코미디 찍는 줄 알았어요. 아니 누가 시나리오 이렇게 짜와서 좀 틀리게 내야 돼, 우리가 재미를 위해서 그렇게 찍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와, 이런 코미디가 없다.
아까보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발전된 모습이 있다면 다행입니다. 예. 후회,
후회.
예. 후회. 합창을 하는데 귀마개를 하고
하면 어떡해.
아유,
듣지 않으리라.
나 내 것만 할 거야.
네.
사랑해, 사랑해.
스님이 점점 얼굴이 굳어지고 계시는.
나
교무님 혼자 하실 때 잘 되는데 옆에 바로 누가 있으니까 좀 그렇죠. 예, 예.
화합이 안 될 것 같아.
좀 일 크리크 떨어, 일 크리크 떨어져 보세요.
떨어 떨어져 저 때문에. 아, 그럴까요?
예, 예, 예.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거리두기를 우리가 좀 해볼게요.
아, 이렇게 맞고.
예. 자, 돌 한번 연습해볼게요. 먼저 돌아.
돌아, 돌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돌아.
돌아, 돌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여기 높아서 해볼게요. 넷, 둘, 넷, 넷.
저희를 딱 봤을 때 호칭 다르고 종교가 다르다라는 생각을 먼저 갖는데 다른 것이 결코 함께하는 데 있어 장애가 되지 않는다. 저는 그 편안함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한 정원에 여러 가지 꽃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피어야 정말 아름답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다름이 배격이나 배척이 아니라 얼마나 조화롭게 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가.
다름 안에 있는 같음의 포인트를 두신다면 어떤 사람이든 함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거를 이제 저희가 보여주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가 모습은 다르지만 노래란 매개로 어, 하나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다름만 찾지 말고 행복의 길로 함께 가요. 그런 메시지들이 어, 충분히 전해지지 않을까.
영원해. 네. 아니지.
아니었고.
사랑했지만
여보세요. 지나간 것은
일어나.
와, 정말.